시작.
끝.
시작.
5, 7, 끝.
시작. 시작.
13. 아,
그 위에 거가 좀 이상한데.
네?
이거 맞아요?
아, 안 되겠어.
집중해야 돼, 집중.
이게 틀려가지고.
위에가. 다시. 시작.
내가 몇 초 걸렸는지 잘 모르겠는 거네. 응?
숨어져 있네. 그렇지.
됐다. 2, 2, 3, 2 더하기 2는 4, 3 더하기 2는 5, 4 더하기 2는 5 같은데?
시작. 또, 4 더하기 1이 5니까 2는 한 번 더 가서, 네모에 써야지.
6,
또.
5 더하기 2는 7, 6 더하기 2는 8,
그렇지. 시작.
2랑 아니, 점점 어려워지네.
자, 집중해서 해야지. 3 더하기 1은 4, 얘는 하나 더 가서 5, 또,
지금 머리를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6개다.
4, 5, 6 이렇게 했지.
7, 에?
4, 5, 6 이렇게 했죠.
아니요.
그렇게 하면.
이 도트 그거.
아, 그거 생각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 7 다음에 뭐예요?
이랑 7, 이거 9 같은데요?
응? 7, 7, 아니, 7 다음에 뭐야?
7 다음이요?
7 더하기 1이 뭐예요?
7 다음에는, 7 다음에 8인데.
그럼 하나 더 가면 뭐예요?
하나 더 가면요? 9요.
그렇게 하면 더 쉽잖아. 6 더하기 1은 뭐예요?
오호. 6 더하기 1은?
응, 1.
6. 얘가 여기 하나 더 가고, 그럼 여기 7이고, 여기 한 개 더 가면 8.
6 더하기 1은 뭐야?
그럼 여기 답이 8.
그렇지.
4, 4 다음에는
시작. 손은 여기 있고, 머리로 4 다음에 5니까 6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또 2 더하기 1, 그렇지. 6 더하기 1이 7이었으니까 얘는
6, 1이 더 붙이면 8.
또
그리고 8, 그 다음에 2는 9.
아니지. 8 더하기 1이 뭐예요?
아니, 10 같은데.
그렇지. 또
3이랑
3 더하기 1은 뭐예요? 아니, 지난주에 배운 거 생각을 해.
5개.
3 더하기 1 하면 4, 그러면 5 이렇게 나오면 되지. 7 더하기 1, 말을 해봐요.
9.
7 더하기 1, 8.
9.
얘는 9. 5 더하기 1, 대답. 5 더하기 1.
5 더하기 1이요? 7.
5 더하기 1.
5 더하기요? 7.
더하기 1, 1.
5 더하기 1. 이거 5 더하기 2인데요?
그건 아니고 말고 지난번에 공부한 거 5 더하기 1.
6.
그 다음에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쉬운 거야. 자, 보세요.
도토리 세는 게 난 더 쉬우던데.
3 더하기 2를 생각하는 게 쉬운 거야. 이거 얼마예요?
7이요.
3 더하기 1이 뭐냐고.
3 더하기 1이요? 3 더하기 1은 3 더하기 1은 4.
보자마자 더하기를 생각해서 4. 아, 그럼 한 번 더 해서 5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쓰세요. 5 쓰고 4 더하기 1은 뭐예요?
4 더하기 1이요?
생각을 해.
5, 5 다음
말을. 5, 6 딱 쓰면 돼요. 한 번 더 가서.
5, 5, 5, 6, 7.
음?
아니, 6,
6 더하기 1은 뭐예요?
7. 그 다음에 여기는 네?
대답. 6 더하기 1은 뭐예요?
7,
그 다음에 뭐예요? 7 다음에 뭐예요?
8이요.
그럼 8 쓰면 되지. 그만.